역대야 구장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여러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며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자석과 그의 신하들의 도열한 법과 그들의 공복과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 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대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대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도 없었더라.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우와의 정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담대하고 그 외에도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666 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느린 금으로 금 방백 200개를 만들었으니, 방백 하나에 든 금이 6 0세개이며 또 쳐서 느린 금으로 작은 방백 300개를 만들었으니 방백 한 해에 든 금이 3 0 0세개이라 왕이 이것들을 내바논 나무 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하로 큰 보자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자에는 여섯 층계와 금 발판이 있어 보자와 이어졌고 앉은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맞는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 하면 왕의 배들이 후라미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3년에 1찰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옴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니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은 그릇과 금 그릇과 의복과 가복과 향품과 말과 노세라 해마다 정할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 매는 말에 외곽가는 외양가는 사천 오 마병은 만 이천 명이라. 병거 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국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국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아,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성년자 이또의 묵시책 곧 이또가 느밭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더라 아니하였느냐 솔로몬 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주상들과 함께 자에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역대하 10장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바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에 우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러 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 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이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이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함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하매 백성이 가니라. 요 보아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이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남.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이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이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으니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메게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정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3일 만에 여러 보암과 모든 백성이 누후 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후 부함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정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이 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신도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바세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세의 아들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이시여 이제 너는 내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적, 역국의 감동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루호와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아멘.